자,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전번 시간에 공기업, 뭐 같은 말로 공사 하는데 저는 그냥 공기업이라는 말로 하겠습니다. 네, 공기업 중에 무슨 계열입니까? 하니까 기계직이죠. 자, 기계직 공기업에 관한 지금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근데 이 책을 많이 사셨더라고. 그 중에 한 서너 분이 나와서 <laughs> 제가 오리엔테이션 들으세요 한 거예요. 그 중에 한 분은 책을 보니까 이걸 어떻게 손으로 풉니까? 그러더라고. 이제부터 손으로 푸는데 제가 지금 재료역학 연습 문제 푸는데 이거 일반기계기사나 건설기계, 설비기사 있으신 분은 이게 재료역학이 상당히 쉬운 겁니다. 그럼 이쪽에 계신 분들은 나는 역학책을 그냥 기사책을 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이 문제 어디서 이게 발췌했습니까? 하면 제가 재료역학책 단행본, 열역학책 단행본, 유체역학책 단행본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를 거기서 계산기를 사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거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사이버 국가고시 들어가서 사이버 국가고시, 이건 국가에서 하는 거예요. or.kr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여기 들어가서 기출문제 한번 보세요. 과목별 기출문제 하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기계 설계 7급 하고 봅니다. 9급도 봐도 상관없습니다. 예, 9급은 7급보다 조금 난이도가 적습니다 하는데 제가 강의할 때는 9급하고 7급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왜? 100점으로 붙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9급은 한 70점, 7급은 한 65점 이렇게 붙는데 이게 전부 계산기 사용을 해 못해? 계산기 사용은 불가합니다. 못하는 거예요. 그럼 20문제 나오는데 계산 문제가 몇 개 나옵니까? 16개에서 심할 경우 18개까지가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물론 손으로 풉니다. 저도 이거 강의를 하죠. 이거 강의하는데 전부 손으로 풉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반기계기사나 건설기계 설비기사가 있습니다 하는 분은 손으로 푸는 방법을 보면서 익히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하면은 그냥 쉽게 나와. 근데 이걸 손으로 어떻게 찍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쵸? 계산기로 누르실 때는 소수점 이하 뭐 두 자리, 세 자리까지 나와. 근데 이건 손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요령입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역학 문제가 적습니까? 여기는 재료역학 연습 문제 나오는 문제만 풀면 공기업에서 나오는 삼역학 문제는 쉽게 풀지 않냐 해서 역학 쪽을 많이 빼놓은 겁니다. 이거 역학 쪽이 40문제 나온다 그러면은 40문제 중에 어떤 데는 한 10문제 나옵니다. 그 이상은 안 나와요. 어떤 데는 이거보다 적어서 5개, 6개 정도 나옵니다. 이거 작년에 전번에 시험 본 사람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일반기계기사나 건설기계 설비기사 얘기할 때 누누이 얘기해요. 삼역학은 학교에서 배우는 게 제대로 배운 거라고 그랬어요. 여기 기사시험에서 나오는 건 사회 나가면 써, 안 써? 안 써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매트랩. 매트랩 P인가? 랩형. 매트랩. 이 프로그램 가지고 다 푸는 거예요. 근데 기사시험은 프로그램 써, 못 써? 못 쓰지. 그러니까 계산기로 쓰는 거고. 그리고 대신에 또 뭐는 생겨? 감각이 생겨야 되는 거야. 그 감각은 손으로 푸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역학 문제가 뒤에 예상 문제, 이 책 보면은 예상 문제 뒤에 40개씩 뜯어놨다고 그랬지. 그게 모의고사 해가지고 몇 페이지에 있습니까? 552쪽에서 1회 모의고사 1번부터 몇 번까지 40개씩 뜯어놨는데 역학 문제를 좀 빼고 놓은 겁니다. 그랬더니 또 이런 질문 나와. 뒤에 모의고사가 과연 기출문제 맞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공기업을 옛날부터 쭉 해왔습니다. 강의를 쭉 해왔어요. 그러니까 이쪽 학원에서도 해봤고 또 저쪽 학원에서 해봤고 하다가 기계직이 공기업이 어느 순간 뽑는 인원이 확 줄었습니다. 한 4, 5년간 안 뽑았어. 그래서 아, 할 필요 없구나 한 겁니다. 왜? 거기 들어가면 좋은데 한 명, 두 명 뽑는 거는 좀 뭐가 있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뽑죠. 그리고 세상이 점점 점점 SNS가 있어서 많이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깨끗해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인원도 많이 뽑고 괜찮구나 하는 겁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딱 보면 뭐부터? 인장응력 구하라. 이거부터 보는 거야. 그리고 일반기계기사나 건설기계 설비기사가 없으신 분은 뒤에 기출문제 보고 아, 역학 잘 안 나오네 이러면 안 돼요. 역학은 여기에 연습 문제 1번부터 몇 번까지? 124번, 1번부터 124번까지만 풀면 이거 이상 문제는 안 나옵니다 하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실히 익혀주세요 하는 얘기입니다. 자, 1번 인장응력 잡아당기겠지. 직경 D 얼마? 4cm. 하중 P 30kN. 저는 계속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고, 여러분들은 시험지에다 동그라미 딱딱 쳐놓으면 돼요. 인장하중 작용한다. 인장응력 구하라. 그럼 우리 공식 A분의 P지. 그래서 앞에 공식집 집어넣는데 공식집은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재력학을 저는 안 들었습니다. 학교에서 들은 거는 제대로 배운 거야. 어렵게. 그렇죠? 여기서 빨리 풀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하면은 A분의 P. 그래서 A 면적 4분의 파이 D 자승, 원의 면적이죠. 이거분의 P입니다. 그래서 이거 풀겠습니다. 이렇게 풀면 떨어지지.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뭐를 보냐? 보기 보는 거예요. 2메가파스칼, 24메가파스칼, 20메가파스칼, 22메가파스칼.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2가 2만 안 나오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럼 우리 메가파스칼이다 하는 거는 단위는 뭐로 보는 거야? 뉴턴 per 미리 이승하고 같은 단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응력 시그마 구하세요. A 파이 4분의 파이 D 자승의 P입니다. 그럼 이거 얼마나 오느냐? 4 파이 D 미리로 들어가야 돼. 40의 2승. 그쵸? 그 다음 P는 30 곱하기 10의 3승입니다. 근데 이게 3.14 하고 나오니까 3.14야? 딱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지지. 그러니 우리가 3으로 대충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2, 20 하고 나오는데 요거를 해서 뉴턴 per 미리 자승 요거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3에다가 4, 4, 4, 40 곱하기 40에 4 곱하기 30에 1000입니다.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들어간 거야. 그러면 요게 지금 3, 4, 4, 4, 16에다가 2, 3은 60 정도니까 이거 분명히 2는 아니지. 2는 아니야. 2는 아니다. 그럼 이제 뭐만 맞추면 돼? 숫자만 맞히자는 거지. 그러면 요거 4 하나 지워졌어. 그리고 요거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요거 딱 지워지니까 1 나누기 4 하면 얼마? 0.25. 근데 이게 3이야 3.14야? 3.14지. 그러니까 25보다 작은 거 하니까 22. 이게 답 찍는 겁니다. 응? 22. 보기가 또 뭐야? 아, 25지. 22가 있고 이쪽에 뭐가 있어? 24가 있지. 그거는 24 제가 착각해서 그런 거야. 25보다 3.14니까 22는 너무 많이 줄은 거지. 그래서 25보다 조금 작은 거 얼마가 답? 24. 2번이 답이다. 이렇게 뽑는 겁니다. 뭐 방법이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근데 3으로 나눠 가지고 숫자가 아슬아슬하게 나왔어. 이게 24, 23 하고 나오면 나쁘게 낸 거고, 보기를 이렇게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길이 3m, 길이 L 3m입니다. 인장하중을 받고 0.12cm 늘어났다. 늘어난 길이지. 델타입니다. 0.12cm 늘어났다. 변형률 입실론은 얼마냐. 근데 이거 하면서 제가 저는 재료역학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 에듀피디에 재료역학 강의한 게 있습니다. 물론 기사용은 아니에요. 기사용은 아닌데 아주 기초적인 식으로 짧게 마치는 데는 딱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게 시험 보는 게 어디서 그런 재료역학 봅니까? 군무원 시험입니다. 군무원에서도 재료역학이 한 4문제 나와. 그 4문제 맞추려고 재료역학 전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4문제, 5문제 나오는 거 하려고 재료역학을 촬영을 했습니다. 물론 기본서는 두껍습니다. 근데 거기서 막 스킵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필요한 것만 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는데 저는 4분의 파이 자승 안 됩니다. 이걸 내가 여기서 설명하면 지금 일반기계에서 있는 사람, 건설기계 설비 있는 사람은 아, 이씨, 그러고 연필 집어 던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재료역학 못 된다. 그럼 재료역학을 보충해야 되고, 열역학 안 된다. 열역학 보충해야 되고, 유체역학 보충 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도 해야 된다 그랬어요. 한국어도 해야 되지. 한국어. 또 한국어 능력시험이 가산점이 있습니까? 없어. 근데 시험 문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렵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어도 하셔야 되고, 또 뭐도 해야 돼? 국어도 해줘야죠. 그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얘기 다 했습니다. 변형률 구하세요 하는데 0.12, 0.012, 0.0012, 0.0004 이러면 이제 피곤한 거야. 왜? 자릿수 맞히려는 거잖아. 그럼 입실론은 L분지 델타입니다.
근데 L이 얼마야? 3. 근데 델타는 0.12에 이제 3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우와, 이거 지워지잖아. 그럼 이거 답이 될 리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얘 찍는 거지. 0.0004. 그쵸? 잘 안 돼. <laughs> 이렇게 푸는 거예요. 손으로. 손으로. 뭐 이거를 뭐 0.12에 단위를 맞추고 이게 아닙니다. 3번. 단면 6 곱하기 8cm 짧은 각주가 있다. 여기에 발생하는 응력을 80으로 견딘다. 몇 킬로뉴턴까지 압축입니까? 야, 응력 시그마 A분지 8인데 A분지 P인데 메가파스칼이지. 그럼 우리는 뭐 뉴턴 per 미터 자승을 푸는 겁니다. 미리 자승이죠. 이게 메가파스칼입니다. 그러면 시그마 A분의 하니까 BH분의 하중 P입니다. 제가 일반 기계기사나 풀 때는 계산기로 그냥 여기서 다 풀으라고 그랬어. 근데 여기서는 다 계산해서 P는 이러고 내야 됩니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럼 시그마에다가 얼마? BH입니다. 그럼 시그마 얼마? 80 곱하기 B 60 곱하기 H 80입니다. 이러면 단위가 뭐로 나오냐? 요거 응력 단위가 뉴턴 per 미리 자승이니까 이게 뉴턴 나와. 왜 그러냐? 보기가 지금 바꿔도 나는 384, 384, 00, 384, 000, 3.84 이거 고르라는 거 아니야. 근데 단위가 뭐야? 킬로뉴턴입니다. 킬로뉴턴. 이 킬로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야 돼. 대문자 킬로뉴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전행동 기사 있습니다. 이거 안 배웠지. 아, 학교에서 뭐 배웠겠지만 이렇게 푸는 방식은 안 했지. 근데 이런 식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재료역학 들으시라는 거예요.